안녕하십니까? 효성인포메이션시스템에서 AI 플랫폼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형섭 컨설턴트입니다. 저희 효성은 이번 세미나의 주제인 Business Impact and Data Plus와 관련해서 빼놓을 수 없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고객이 에이아이를 쉽게 시작하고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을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에서 본 세미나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아무쪼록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션이 AI 도입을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아이티 전 산업군을 통틀어서 가장 뜨거운 트렌드 중 하나가 무엇일까요? 최근에 정부 정책들, 또 뉴스 기사, 심지어 예능 프로그램에서까지 가장 많이 언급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답은 바로 아시다시피 에이아이입니다. 오늘 저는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법으로 가장 효율적인 방법 중 하나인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날 많은 기업들이 에이아이를 비즈니스에 적용하기 위한 방안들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보유한 데이터를 연료로 해서 모델을 계산하고 사람이 정리하기 어려운 미래를 예측해서 이를 비즈니스에 적용해 기업의 성과를 이끌기 위한 고민에 대한 필요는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이것을 위해 필수적으로 필요한 데이터, 연산 속도, 비용 최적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에이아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앞서서 어떤 분야, 어떤 업무에 사용이 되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여덟 개의 분야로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동차와 로봇, 생산 제조, 유지관리 품질, 유통물류, 의료, 금융, 영업, 공공 분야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현재 AI 기술의 업무 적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의 대다수의 업무 분야에서 에이아이가 쓰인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각 분야별로 주로 사용되어지는 AI 모델 종류 또한 산업의 특징에 맞게 구분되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와 로봇 같은 분야는 사물인식과 강화학습 같은 모델이, 유통 분야는 이미지 분류 모델이 주로 사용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업이 도입해야 되는 AI 인프라의 유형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강화학습 같이 고성능 연산을 필요로 하는 부분과 이미지 분류와 같이 비교적 저사양의 연산 자원을 필요로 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기업은 업무 특성별로 적합한 AI 플랫폼 도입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국내의 AI 도입 현황을 분석한 리서치 기관의 분석 자료를 보면 기존에는 한정된 분야에 에이아이를 일부 적용하였다면 이제는 전통적인 업무 영역까지 에이아이의 도입이 적극 증가되는 추세입니다. 추가로 활용 기술 또한 사물인식, 머신러닝, 자연어 처리, 딥러닝 등 어느 한 가지 기술에 치우치기보다는 에이아이를 업무에 활용할 수 있는 기술들의 구분이 없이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상세 내용을 좀 더 분석해 보면 대기업 중심으로 기업용 AI 솔루션 도입을 통해 AI 업무 환경의 도입의 시작이 늘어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요. 왜 기업용 AI 솔루션 도입을 통해 에이아이를 시작하는 기업들이 많이 있을까요? 이것은 기업의 AI 도입 이슈 문제와 연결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국내 AI 도입 이슈를 살펴보면 AI 도입의 가장 큰 걸림돌로 기술 부족, 도입 비용, 인력 및 역량 이슈가 AI 도입의 장애 요소로 가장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슈에 추가로 기업들은 과연 에이아이를 실제로 도입했을 때 비즈니스 성과로 이끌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들을 가지고 있고요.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 테스트 베드 환경 구축을 통해서 성과를 검증하기를 원하는 고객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서 분석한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국내 기업들은 에이아이를 업무에 적용하기 위한 고민은 하고 있지만 시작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앞서 연구기관의 조사 자료를 기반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가지 도입 이슈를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AI 솔루션 기술 부족입니다. AI 플랫폼은 단순한 하드웨어와 운영 솔루션 조합으로 되는 과거의 시스템들과는 달리 복잡한 인프라와 솔루션 조합으로 구성이 됩니다. 뭐 나열을 해보면 모델링 알고리즘, 클라우드, 컨테이너, 지피유 서버, 고성능 스토리지 네트워크 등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도입 비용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고사양의 인프라에 더해서 도입하는 AI 솔루션에 대한 비용, 또 추가로 발생하는 솔루션의 커스터마이징을 구축을 하는 인건비 부분은 과거의 전통적인 시스템 도입, 시스템 도입 시 투입되는 예산 대비 고비용이 발생하는 부분입니다. 당연히 기업의 입장에서는 부담이 되고 이것에 대한 해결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분은 전문 인력과 역량 부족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모든 사업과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람입니다. 기술력과 예산이 아무리 충분하더라도 역량 있는 전문 인력이 투입되지 않으면 그 사업이 성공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AI 구축 및 운영 역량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이슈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에이아이를 도입 운영하기 위한 각 구성 요소를 개별로 도입하시는 것보다는 통합 플랫폼 형태로 도입하시는 것을 권고를 드립니다. 이것을 저희 효성의 AI 플랫폼을 통해 해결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AI 도입 이슈에 대한 해답, 효성의 AI 플랫폼이라는 거창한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앞서 언급한 AI 도입 이슈 중에 기술 부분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하면, 효성의 AI 플랫폼은 복잡한 AI 기술 솔루션을 개별 제품이 아닌 통합 플랫폼 형태로 제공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피유 서버, 고성능 storage, 네트워크, 컨테이너, 지피유 가상화 기술을 통합한 형태로 플랫폼으로 제공을 합니다. 추가로 복잡한 솔루션의 조합이 아니고 슈퍼마이크로사의 지피유 서버 인프라에 컨테이너 기반 후미에 설명드릴 Backend 닷 에이아이 솔루션 조합으로 아키텍처를 단순화해서 쉬운 구축과 향후 쉬운 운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 비용 부분은 AI 업무 환경을 위해 필수적으로 필요한 고성능 저장 자원의 도입과 유지 비용, 유지 비용 절감과 관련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뒤에서 언급드릴 효성이 제공하는 에이치씨에스에프 제품은 고성능 저장 자원과 object storage tiering을 조합을 해서 경제적으로 고성능 데이터 운영이 가능하게 하는 인프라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역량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효성이 제공하는 레벨업의 Backend 닷 에이아이 솔루션은 TensorFlow와 PyTorch와 같은 사전정의 개발 환경을 제공을 해서 연구 환경의 즉시 생성이 가능하게 하고, 추가로 사용자 친화적인 그래픽 user interface를 통해서 데이터 과학자가 AI 모델 개발 및 컨테이너의 쉬운 운영을 지원을 합니다. 앞에 세 가지 장점을 가진 통합 AI 플랫폼을 고객은 저희 효성의 단일 vendor offering을 통해서 제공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것은 구축 단계와 운영 단계에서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 효율, 효율성을 함께 이끌어서 도입 비용과 함께 상당한 장점을 가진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효성의 AI 플랫폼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AI 플랫폼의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고객의 AI 업무 프로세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AI 업무 프로세스는 전통적인 ERP 또는 정보계 시스템, 웹 WAS 디비와는 다른 개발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게 dataset 준비, AI 모델 개발, AI 모델 학습, 학습 모델 활용의 네 가지 단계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AI 모델 구동을 위해서 데이터를 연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정제하는 부분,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AI 모델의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부분, AI 모델의 예측 정확도를 높일 수 있도록 학습, 학습시키는 부분, 마지막으로 학습된 모델을 실제 비즈니스 업무에 반영해서 활용하는 부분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를 위해서 필수적으로 데이터, AI 모델, 연산 자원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게 됩니다. 저는 이것을 AI 플랫폼의 삼 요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높은 정확도로 빠르게 학습하고 추론하기 위한 지피유 연산 자원, AI 모델 알고리즘을 효율적으로 만들고 운영하기 위한 AI 모델 개발 환경, 그리고 데이터의 저장, 분류, 가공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저장 자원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에이아이 플랫폼의 삼 요소에서 기본적으로 검토되어야 되는 항목은 무엇일까요? 결론적으로 성능, 운영, 비용 측면에서 필수적으로 검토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연산자원의 성능 최적화와 관련해서 기존의 전통적인 인프라에서의 낮은 성능으로는 에이아이 시스템을 운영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지피유 자원을 도입하는 추세인데요. 도입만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구성된 하드웨어 인프라 요소에 대한 최적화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각 장치 간의 아이오 병력을 최소화해야 연산 자원이 가진 성능을 최대치로 이끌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모델 개발 운영과 관련해서는 컨테이너 환경에서 데이터 과학자가 쉽게 에이아이 모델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필수적입니다. 추가로 보유한 인프라 자원들을 효율적으로 분배해서 사용할 수 있는 환경 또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데이터 운영 비용과 관련해서는 에이아이를 위한 저장 성능 수준은 유지하면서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 데이터를 어떻게 경제적으로 저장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방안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언급한 세 가지 필수 검토 항목에 대해서 효성의 에이아이 플랫폼과 연관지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산자원 성능입니다. 보시는 표는 오픈에이아이라고 하는 기관에서 에이아이 모델 학습을 위해 필요한 성능과 관련해서 발표한 자료 중 일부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차트는 과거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현재 이천이십 년대까지 에이아이 모델 학습을 위해 필요한 연산 성능 수치가 얼마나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해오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차트는 그중 가장 최근에 주요 에이아이 모델 연산을 위해 필요한 성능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표시된 단위인 teraflops, petaflops는 연-, 컴퓨터 연산 자원의 성능을 나타내는 수치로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숫자상으로는 좀 마음에 안 와닿으실 것 같아서 지피유 sizing을 예시로 작성을 해봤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알파고 제로라고 하는 에이아이 모델 학습을 위해 필요한 지피유 서버 숫자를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요. 계산 기준에 따라 결과는 상이할 수가 있지만 아래 보이는 파란 글씨의 공식을 대입해보면 만 이천 개의 지피유, 천육백 대의 지피유 서버가 필요합니다. 엄청난 지피유 서버가 필요한데요. 이것은 단적으로 지피유 연산 자원을 성능 효율적으로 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고성능의 지피유 연산 자원을 쓰기 위해서 과거에 피씨아이 슬롯에 지피유를 꽂아서 쓰는 방식이 아니라 지피유 간의 데이터 송수신 통로를 전용 통로화한 엔브이링크 방식의 지피유 서버가 필요합니다. 저희 효성은 연산 자원으로 엔비디아사의 디지엑스 서버와 디지엑스 서버의 동일한 엔비디아 지피유 보드를 탑재한 슈퍼마이크로사의 에이치지엑스 지피유 서버를 동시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그림은 슈퍼마이크로 에이치지엑스 지피유 서버 본체 내부의 그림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피유 여덟 장이 보드 일체형으로 탑재가 되고 추가로 엔브이 스위치라고 하는 지피유 간의 데이터 송수신을 최적화한 장치가 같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 피씨아이 기반 지피유 서버와 비교하면 성능 수치는 NVLink 사 점 영 Hopper 아키텍처 기준으로 열네 배 이상의 차이가 나는 것을 표를 통해 알 수가 있고요. 이것은 고성능 학습을 위해 대형 지피유 팜을 구축하고자 하는 고객이면 더더욱 검토를 해야 하는 자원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효성인포메이션시스템은 대형 에이아이 모델 학습을 위한 지피유 서버뿐만 아니라 중소규모 test bed 환경을 위한 라인업도 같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슈퍼모, 슈퍼마이크로 공식 총판사로서 지피유 및 엑스팔십육 서버를 공급하고 있고요. 보신 화면과 같이 NVLink 지원 지피유 서버부터 피씨아이 지피유 시스템, 엑스팔십육에 대한 사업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피씨아이 지피유 시스템은 에이엠디부터 인텔 씨피유 라인업까지 여러 가지 라인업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통합 에이아이 플랫폼을 구성하는 데 필요한 지피유 서버부터 엑스팔십육 라인업까지 모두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효성의 에이아이 플랫폼 중 두 번째 에이아이 모델 운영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앞서서 에이아이 플랫폼의 필수 검토 항목 중 에이아이 모델 운영과 관련해서 제가 쉬운 컨테이너 운영을 언급을 했습니다. 왜 컨테이너 환경이 필요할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존의 앱들과 최근의 어플리케이션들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기존의 이알피, WebOS, 디비와 같이 잘 정의되고 변경이 적은 어플리케이션들은 기존의 개발팀이 기존의 개발 운영 프로세스로 전통적인 개발 툴과 인프라 환경에서 개발을 해왔다면, 최근의 어플리케이션은 유동적이고 변경이 많은 어플리케이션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데이터 과학자가 빠르, 빠른 변경 반복 주기로 새로운 플랫폼에서 개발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과거의 전통적인 시스템이 가상머신에서 최적화돼서 구동될 수 있다고 한다면, 이러한 디지털 어플리케이션들은 유동적이고 변경에 대응하기 위해서 컨테이너 운영 환경이 필수적으로 고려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컨테이너 플랫폼 기반 에이아이 모델 개발 운영에 대한 해답으로 저희 효성은 레벨업사와의 엠오유를 통해서 백엔드 닷 에이아이라는 솔루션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레벨업의 백엔드 닷 에이아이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 최초 엔비디아 디지엑스 Ready 소프트웨어로 검증된 에이아이 플랫폼이고요. 이미 국내 이름만 들면 알 수 있는 선도기업 대상으로 다수의 사례를 보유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추가로 크게 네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컨테이너 수준의 지피유 분할 병합 가상화 기능을 제공을 하고요. 두 번째는 사용자 친화적인 직관적인 유아이를 제공해서 엔드 유저와 관리자 모두에게 쉬운 컨테이너 사용 및 운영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전정의 에이아이 개발 환경을 제공해서 데이터 과학자가 연구 환경을 즉시 생성하고 에이아이 모델 개발 업무를 쉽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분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간의 성능 최적화와 관련해서 저희 효성의 지피유 서버, 저희 효성의 고성능 병렬 파일 storage인 에이치씨에스에프와 성능 최적화 구성이 이미 되어 있는 점을 장점으로 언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레벨업의 백엔드 닷 에이아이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그 컨테이너 기반 지피유 분할 가상화 기능입니다. 교육 및 추론 workload를 위해서 단일 지피유를 여러 사용자에게, 여러 업무에게 분할해서 하는 공유와 대형 모델 학습과 대규모 workload를 위해서 흩어져 있는 지피유를 한 곳에 할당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컨테이너 환경에서의 지피유 분할 가상화 기술은 레벨업사만의 대한민국, 미국, 일본 등록 특허 기술로서 가능해지고요. 이 독점 기술을 통해서 타 컨테이너 솔루션들은 제공하지 못하는 기술로 장점을 가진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데이터 운영 비용과 관련해서 저희 효성의 고성능 병렬 파일 storage인 에이치씨에스에프와 관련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형 모델의 학습 성능을 위해서 연산 자원의 성능도 중요하지만 저장 자원의 성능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연산 결과를 빠르게 저장하지 못하면 저장 단계에서 병목이 일어나서 전체적인 학습 성능 저하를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효성은 엔브이엠이 기반 WekaIO를 통한 초고성능 저장 자원과 object storage auto tiering 기반의 데이터 경제적 저장이 가능한 에이치씨에스에프라고 하는 고성능 storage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는 대형 AI 모델 학습에 있어서 필수적인 고성능 storage의 성능과 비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통합 AI 플랫폼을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엔브이엠이 영역과 object storage tiering 영역은 고객의 비즈니스 환경에 맞춰서 이 대 팔, 삼 대 칠, 오 대 오 등 선택해서 제공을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로 에이치씨에스에프의 성능 측정 결과 local NVMe, all-flash NAS 대비 최대 네 배 이상의 성능 우위를 나타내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글로벌 T 자동차 사례를 보시면 도입 전 NAS 저장 환경에서 팔십 시간이 소요되던 AI 업무 프로세스가 에이치씨에스에프 도입을 통해서 네 시간으로 단축이 되었고요. 도입 이후에 나타난 엄청난 업무 효율 효과를 사례로 확인할 수 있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저장 자원의 성능이 전체 AI 업무 프로세스에 미치는 영향도가 매우 높다는 것을 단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AI 플랫폼의 필수 검토 사항과 연관지어서 효성의 AI 플랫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에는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고객 유형별 효성의 AI 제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에이치피씨 사업을 시작하고부터 필드에서 만났던 고객 유형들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정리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신규로 도입하고자 하는 고객, 기존에 이미 에이아이를 업무에 적용하고 있는 고객, 어느 정도 도입으로 성과 창출에 대한 검증이 되어서 대규모 사업을 추진하고자 하는 고객으로 구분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세 가지 고객 유형별 효성의 제언은 첫 번째, 고객으로 성과 창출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를 가지고 있고 사업에 대한 방향성을 고민하고 있는 신규 도입 고객을 위해서는 예산 내 에이아이를, 예산 내에서 에이아이를 비즈니스에 적용 가능한 에이아이 testbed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존 도입 고객에게는 기도입한 인프라와 에이아이 솔루션에 대한 성능과 운영 이슈에 대한 해결을 위해서 기존 자원을 활용하면서 신규 에이아이 플랫폼을 도입하는 방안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 고성능 운영 효율이 주 관심사인 대규모 사업 추진 고객을 위해서는 성능 최적화된 에이아이 통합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효성의 에이아이 플랫폼 도입을 통해서 기업은 본 세미나 서두에 제가 말씀드린 고객의 에이아이 도입 걸림돌인 기술, 비용, 역량 이슈를 해결할 수가 있고요. 에이아이를 쉽게 시작하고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신규 도입 고객들은 주어진 예산 내에서 에이아이 플랫폼을 시범적으로 테스트해보고 이 테스트 기반으로 본격적으로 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알오아이를 도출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객 대상으로 저희는 최소 비용으로 에이아이 플랫폼 환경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구성을 제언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그림은 피씨아이 기반 지피유 서버와 나스 저장 환경에서 backend dot 에이아이 솔루션을 구성해서 고객이 직접 지피유 분할 가상화와 컨테이너 기반 사전정의 에이아이 개발 환경을 경험해 볼 수 있는 testbed 환경입니다. 소규모 환경에서 충분하게 테스트 검토를 하신 후 향후 비즈니스와 연계해서 성과를 이끄는 기업의 에이아이 도입 전략은 고객의 비용과 기술 이슈를 hedging할 수 있는 좋은 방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기존 도입 고객입니다. 기존 도입 고객은 무분별하게 도입한 기존의 하드웨어 인프라에 대한 성능 및 운영에 대한 고민과 추가적으로 향후에 도입하는 인프라를 어떻게 하면 체계적으로 도입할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을 제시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답으로 저희는 고객이 보유한 지피유 종류별로 리소스 그룹을 묶고 사용자 및 프로젝트별로 리소스에 할당을 해서 무분별하게 사용되던 기존 자원을 체계적으로 사용하는 방식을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같은 종류의 지피유 리소스, 지피유별로 리소스를 묶었을 때 연산 자원이 가진 성능 최대치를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지피유가 가지는 최대 성능은 발휘하면서 낭비되는 리소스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입니다. 동일한 지피유로 리소스를 묶어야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면 묶여있는 지피유 resource group은 최소 성능의 지피유 성능을 따라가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지피유 종류별로 리소스를 묶는 방안을 그림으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고성능 학습이 필요한 부분은 엔브이링크를 지원하는 에이백 지피유 그룹으로 묶고 추가로 에이치씨에스에프 storage와 이백 지 InfiniBand 네트워크와 연계해서 성능 최적화 구성을 하게 되고요. 적은 연산 자원만 필요한 업무를 위해서는 기존에 도입하셨던 피씨아이 에이 사십 지피유 그룹과 나스 storage를 묶어서 요구 성능별로 리소스 그룹을 별도로 만들게 되고 연구 과제별로 프로젝트 그룹과 사용자를 생성해서 프로젝트 성격에 맞는 적절한 리소스 그룹을 매핑을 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현재 에이아이를 업무에 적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고객이시라면 본 그림, 본 그림에 있는 방안이 상당히 매력적인 에이아이 플랫폼 구성 방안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제언은 이미 에이아이에 대한 업무 이해도가 매우 높은 기업에게 필요한 구성이 되겠습니다. 대규모, 대형 지피유팜 구축을 원하는 고객들은 무엇보다도 성능 최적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오래 걸리는 학습 시간 때문에 기다리는 시간이 아까운 고객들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고객을 위해서 저희 효성은 에이아이 플랫폼 full package를 제안을 드립니다. 앞서 제가 언급했던 슈퍼마이크로의 엔브이링크 지원 지피유 서버, 고성능 storage인 에이치씨에스에프, 컨테이너 환경인 Backend 닷 에이아이 솔루션, 그리고 효성의 아이오 최적화 기술인 지피유 Direct Storage 기술을 더해서 고객이 원하는 최대 성능을 이끌 수 있고 운영, 비용, 성능 효율을 보장하는 구성으로 향후 에이아이 업무 확대의 시작과 활용을 위한 초석을 마련하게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본 발표 세션의 마지막 화면입니다. 그 저희가 offering하는 효성의 에이아이 플랫폼을 어떻게 한 장으로 잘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지를 고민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저희는 연산자원인 엔비디아의 디지엑스, 슈퍼마이크로의 에이치지엑스 지피유 서버와 함께 효성이 가지고 있는 고성능 병렬 파일 storage인 에이치씨에스에프에 더해서 운영 시스템으로 레벨업사의 Backend 닷 에이아이라고 하는 컨테이너 운영 환경, 그리고 거기에 효성의 인프라 최적화 기술을 더해서 효성의 에이아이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자문 컨설팅, 계획 설계, 구축 수행까지 효성의 단일 vendor 통합 offering을 제공하고 있다. 그 문서 제목처럼 에이아이 시작과 끝, 저희 효성이 함께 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 발표 세션을 준비하면서 그 생방송 혹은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이번 내용을 시청하신 이후에 한 가지만이라도 머리에 남았으면 좋겠다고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요. 에이아이 업무 확대를 위해서 에이아이 플랫폼을 도입하고 계신다면 저희 효성 인포메이션 시스템과 이야기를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오늘 제가 준비한 본 세션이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 발표의 내용에 대해서 추가로 궁금하시거나 문의 내용이 있다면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